2021년 9월 25일 저녁 6시 다 돼갑니다. 오후 6시가. 이제 금화규 씨방대, 씨봉대를 이제 낫으로 베어 가지고 손수레에 싣고 지금 단양군, 충청북도 단양군 매포 상곡리 개울가 난간대 옆에 이제 세우려고 이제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손수레 싣고 제가 무슨 농사를 제대로 지어본 사람도 아니고 무슨 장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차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저는 운전도 못하고 차도 없고 뭐 돈도 없습니다, 솔직히 해서. 그래서 이제 손수레를 이제 급하게 이제 구해가지고 이렇게 여기다 싣고 이제 단으로 이제 해가지고 묶어가지고 이제 한 10분 정도, 15분 정도 가면 이제 그 난간대가 있습니다. 결국 그거다 이제 세워 놓으려고 그럽니다. 일부는 이제 이렇게 이제 깔판을 이제 또 구입에다 급하게, 이렇게 많이 수확이 될 줄 몰랐습니다. 솔직히 저는 한 가마, 금화규 씨봉을 한 가마 정도만 예측했는데 아주 많이 해서 이제 많이 예측해서, 근데 이거 무슨 벌써 이제 뭐 세 가마가 넘어가니까 뭐 깔판도 급하게 구할라, 이거 아주 뭐 돈이 뭐 생각외로 많이 듭니다, 이거. <laughs> 이거 진짜 제가 무슨 뭐 몇천 평 농사 지어본 사람도 아니고 무슨 평소에 지어본 것도 아니고 텃밭만 좀 갖고 쓰는데 이거 갑자기 이제 수확이 불어나니까 어쩔 수 없이 손수레도 이제 사고 조금 뭐 니 아까 살 수도 없고 니 아까도 뭐 몇십만 원 하니까 사고 손수레 이제 이것도 이제 뭐 돈이 꽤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선 구해가지고 이제 묶음하고 이렇게 이제 우선 깔판을 이제 농자재 해서 사고 이제 10개를 샀습니다, 지금. 아이고, 이거 풍산 게르마늄을 이게 이제 사용하는 결과, 주식회사 풍산 바이오세라믹에서 이제 제조한 풍산 게르마늄을 이제 토양 개량제로 이제 살포하고 지난 5월 6일 날 이제 파종을 했는데, 씨방대를 이제 베어내니까 금화규 이 씨방대를 이제 이렇게 비어서 이제 말리고 이제 하니까 다시 금화규 밭이 시작돼요. 뭐 꽃이 또 뭐 이달 말까지는 뭐 거뜬히 계속 하루에 피겠어, 만발하겠어요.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잎도 뭐 넓고 뭐, 예? 또 내일 필 꽃이 또 이렇게 또 준비 폼 잡고 있습니다. 이거 참 이 꽃들이 참 대단합니다. 조직력이 아주 대단합니다. 꽃님들이. 금화규 꽃님이 아주 조직력이 대단합니다. 아주 뭐 계속 필 걸 계속 봉을 져가지고 이제 계속 준비하고 있고 매일 매일 피고 매일매일 준비하고 참 대단합니다. 이거. 아이고, 풍산게르마늄 주식회사 바이오 세라믹 대표 회장님과 임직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 금화규를 저는 한가마 씨방으로 이제 이렇게 이걸 이제 씨방이라고 그러는데 씨봉이라고 그러더라고. 씨가 들어있는 방, 씨가 들어있는 봉우리 씨봉, 이제 참깨 대하고 아주 비슷합니다. 그래서 농촌진흥청에 지금 전국 농기술센터에 이제 이걸 참깨 개량 참깨용으로 이제 대용을 아주 고품질 고농가 소득 작품 작물로 좀 개발해 달라고 지금 유튜브로 지금 건의하고 서면으로 건의할 겁니다. 참 <laughs> 기가 막힙니다. 진짜 즐거운 비명입니다. 이거 무슨 갑자기 손수레를 사지 않나, <laughs> 깔판을 막 10개를 사지 않나. 예? 그래서 농자재 파시는 분이 그래요. 오늘, 아니 며칠 전에 이게 사올 때, 아, 스님이 무슨 농사를 많이 짓길래 10개씩이나 사가는 깔판을, 예? 이 큰 걸. 예? 아유, 그래서 뭐 아무 소리 안 하고 창피해가지고 <laughs> 농사 뭐 이야기해봐 이해도 못할 거고 스님이. 예? 아, 이거 참말로 이거 참 저는 뭐 꽃 딸 시간도 없고 저 멀리 지금 꽃이 이제 많이 피어 있는데 저는 꽃 딸 시간이 없습니다. <laughs> 시간이 씨봉 따느라고 지금 정신 없습니다. <laughs> 즐거운 비명입니다. 즐거운 이거 보십시오. 꽃이 뭐 이달 말 더 지나서도 계속 필 것 같아요. 계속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새싹이. 아, 꽃 씨방대를 베어내니까 새로 이렇게 이제 막 새로 싹이 올라오고 있어요. 아, 이 고운맘 청정 스님한테 묻지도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조직적으로 하는데 참 제가 감당하기 힘듭니다. <laughs> 웃는 소리를 하는 소리입니다만은 전국에 계신 농촌 농민 형제 여러분, 존경하는 농민 형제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 계신 국민 형제 여러분, 아이고, 이 금화규 농사 짓는다는 이렇게 즐거운 줄 몰랐습니다. 여름에 땀 빨빨 흐르고, 예. 땡볕에서 친환경으로 하다 보니까 일철 제초도 뿌리지 않고 농약도 뿌리지 않고 정말 모험을 했습니다. 이 큰 밭에 잘못하면 병충해가 덤비면 뭐 하루아침에 끝나거든요. 주변에 보면 지금 고추 심으신 분들 그렇게 철저히 관리하는데도 탄저병 걸려가지고 고추를 뭐 거의 못 따는 지금 농가가 주변에 있더라고요. 참 안타깝더라고요. 저는 이거 지금 풍년, 풍성한 지금 가을 거지를 하고 있는데 참 안타깝더라고요. 아이고, 참, 이거 병충해도 없고, 풍뎅이니 무슨 벌레들이 이제 기어다니고 이제 날아다니고 하는데, 아, 자신들의 주식인 풍뎅이님들께서는 잎을 먹지 않고 꽃에 가서 꽃 뒤쪽으로 들어가가지고 뭐 꿀을 먹는 건지 화분을 먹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머리를 밀어 가지고 벌도 그렇고 잎에는 전혀 손 안 대요. 이 병충해 상당히 강한 아주 식물입니다. 아주 참 대단합니다. 아이고, 참 또 내일 또 활짝 피려고 이제 이렇게 준비하고 계시고 저 꽃몽우리님들이, 아이고, 대단합니다. 대단해. 참, 내일 또 피려고 이제 참 준비를 하시고 또 내일 아침부터 이제 활짝 펴가지고 또 저녁 때 아무라지고 참 대단한 분들입니다. 이 금화규 식물이, 이 식물이 지금 아주 조직적으로, 아니 제가 시방 때 비기 전에 벌써 이 밑에서는 모르는 사이 막 올라오고 있었어요. 몰랐어요, 저는. 저한테 뭐 전화하지도 않고 뭐 휴대폰 연락도 하지 않고 그래서 이제 몰랐는데 <laughs> 무슨 금화규가 휴대폰 있는 것도 아니고 자기는 조직적으로 이제 올라온 걸 제가 어떻게 말리겠습니까? 아주 즐거운 비명입니다. 진짜 참. 이거 보시죠. 꽃대가 뭐, 이 비고내가 밑에서 이제 이렇게 꽃대가 지금 올라와서 꽃 피려고 계속 준비. 이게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앞으로 7일은 다 피는 또 모르겠어요. 계속 올라오고 있으니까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언제까지 꽃이 피는 건지 계속 보고 드리겠습니다. 아유, 참말로 이거 풍산게르마늄 토양 개량제가 유력이 대단합니다. 물론 풍산게르마늄 토양 개량제만 뿌린 게 아닙니다. 대비도 뿌리고 유박도 같이 뿌렸는데 복합 비료는 뿌리지 않았습니다.
친환경으로 이제 하기 위해서 이제 뿌려도 되긴 되는데 시험을 하기 위해서 이제 안 뿌렸습니다. 그런데 잘 됩니다. 뭐 복합 비료 뿌린 이상으로 아주 아주 잘 자랍니다. 아주. 예. 아, 저한테 허락도 없이, 예? 또 제2의 또 금화규 꽃을 피우려고 이렇게 준비해서 올라오셨고, 예? 참 대단한 분들입니다. 자신들의 조직 계획에 가서 밀어붙이는 것 같아요. 보니까. 청청 고마움 스님은 가만히 계시고 구경만 하셔. 예? 우리 조직은 우리 조직대로 움직이는 거니까 간섭하지 마십시오. 그러한 내용 같아요. 제가 이제 식물님들과 뭐 대화할 수 있는 능력은 없는데, 아, 꽃이 또 내일 필 게 또 싱싱하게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야, 이거 보십시오. 뭐 꽃대가 막 계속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대가. 이거 보십시오. 꽃대가 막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한두 개도 아니고. 오히려 저 한참 아주 무성하게 필 때, 그때보다 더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와, 더 싱싱한 것 같아요. 이파리 싱싱하지. 이게, 아, 남쪽 지방, 남쪽 나라에 월남이나, 저 대구, 아프리카 이렇게 따뜻한 지방에서는 1년 내내 이게 수확이 가능하겠어요. 이게 잘 연구만 하면은 병충해도 강하고, 예? 이 풍산 게르마늄만 이제 토양개량제로 이제, 보충해주면 아주 좋은 고소득 작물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뭐 이미 제가 3대 영양성분 조사해가지고 다 인터넷 공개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금화규 시험 성적서, 콜라겐, 18종 아미노산, 지방산, 불포화 지방산, 다 영양성분, 각종 18종 미네랄 다 공개해놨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저 말고도 이제 많은 교수님들, 연구가님들이 또 실험 결과를 또 이제 공개하는 게 많이 있습니다. 금화규에 대해서 그 인터넷 다 공개해놨으니까 한번 보시고, 금화규를 좀 많이 사랑해 하셔가지고, 역병이 설치는 이 코로나 이 엄중한 시기에 면역력을 좀 금화규를 좀 많이 드셔가지고 좀 길 보강하십시오. 물론 저는 뭐 금화규만 드시라 소리 절대 안 합니다. 저 역시 또 그렇고요. 사과도 먹고 드시고 육류 단백질도 드시고 콩 식물성 단백질도 섭취하시고 대추, 뭐 배, 뭐 호두, 견과류, 또 뭐 각종 육류 뭐 단백질도 섭취하시고 이제 좋은 영양분도 영양주사도 맞으시고 또 좋은 보약 산삼, 산삼도 드시고 뭐 좋은 건 다 드십시오. 첫째, 잘 먹어야 됩니다. 이 코로나 엄중한 시기에서는 금화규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첫째 식사를 잘해야 됩니다. 먹는 게 보약이라는 옛말이 있습니다. 우리 조상대로 역대로. 그러니까 저는 꼭 금화규만 뭐 이게 절대적이다 이런 소리는 절대 안 하겠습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두부도 먹고 부침개도 먹고, 예? 콩국도 끓여 먹고, 예? 또 좋은 뭐 젓갈류도 드시고 좀 하여튼 잘 드십시오. 잘 먹으면은 면역력이 강하게 되어 있습니다. 코로나 이거 뭐 더 무서운 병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아이 자고 이래로 고대부터 전염병, 역병은 돌았는데, 예? 뭐 걱정도 해야 되지만 과감하게 밀어붙여야 됩니다. 밀고 나가야 됩니다. 면역력으로. 또 이제 약도 개발한다니까 이제 믿어보고 또 백신도 이제 계속 개발해가지고 이제 계속 많은 사람들이 백신을 맞고 있으니까 하여튼 좀 전 대한민국 국민 형제 여러분 힘내십시오. 코로나가 이제 엄중한 시기는 시기지만 마스크 철저히 쓰시고 철저하게 대중 사회생활 할 때는 마스크를 철저히 써야 됩니다. 마스크가 진짜 정말로 백신이고 예방약이고 제1전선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마스크입니다. 저도 외출할 때는 반드시 마스크를 쓰고 아주 철저히 아주 마스크 쓰는 걸 생활하고 있습니다. 물론 불편하죠. 불편하지만 어쩔 수 없는 거 아닙니까? 옛날부터 역병이 걸리면 다 모든 국민이 하나같이, 예, 다 관심을 갖고 집중해가지고, 예, 이겨내고 한 역사, 조선왕조실록에도 이제 많이 기록되어 있고 뭐 세계 역사에 많습니다. 전국에 계신 존경하는 국민 형제 여러분, 전국에 계신 존경하는 농민 형제 여러분, 비록 이 코로나가 엄중한 이 시기지만 힘을 내십시오. 힘내시고 금화규도 좀 드시고 차도 드시고 육류도 드시고 과일도 좀 골고루 드시고 또 맛있는 음식, 예, 골고루 드시고 영양제도 뭐 맞으시고 하여튼 좀 첫째 면역력을 좀 철저히 강화 좀 해주십시오. 전 국민 형제 여러분. 그리고 서울특별시장님, 뭐 대통령으로 비롯해가지고 질병관리본부, 식약청, 각 지방자치단체장님, 시군 전부 좋은 국민에게 면역력 강화를 좀 강조하면서, 예? 좀 음식을, 예? 생계 지원하는 이런 프로그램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면역력 강화하는 음식을 뭐 약이라든지 한약이랄지 양약이랄지 영양제랄지 또 뭐 융지랄지 생선이랄지 이런 걸 좀 국가적으로 보급해주는, 국회 차원에서 국가적으로 지원해주는 그런 뭐 정책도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제 생각인데 너무 거창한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좀 국민 형제 여러분 힘냅시다. 농촌 형제님, 존귀한 농촌 농민 형제님들 힘냅시다. 아, 저만 이렇게 풍성한 가을 거절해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